월요일 보이는 Q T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김민환 목사고요. 우리 김주현 전도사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후! 전도사님 어떻게 어, N국에서 선교를 잘하고 계시나요? 네, 잘하고 계시다고요? 저는 전도사님 없이 뉴송와이에서 외롭게 사역을 잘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도사님 건강히 목요일날 복귀하셔서 우리 주일날 함께 뉴송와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뭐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하자고요. 네, 여러분 화이팅 하자고 합니다. 네, 어, 아, 전도사님이 이렇게 또 물어보시네요. 한 주간 잘 지냈냐고. 저는 한 주간 너무 잘 보냈습니다. 네, 어, 전도사님 많이 못 먹고 힘들 텐데 저는 잘 먹고, 네, 지난주에 추석도 잘 보내고 이렇게 행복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주일날 보니까 살이 많이 찌셨더라고요. 너무 많이 먹었는지. 그래서 우리 또 운동도 하시고 적당히 먹고 또 우리 원상 복귀해서 직장 생활도 학교도 잘 다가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그럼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일 절 한 절의 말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어떤 사람들이 등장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도사님이 선교 중에 계시고요. 우리는 계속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요일날 돌아오시기로 돼 있으니까 돌아오시는 그 순간까지 건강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지난주 큐티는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금요일날 제가 정리를 좀 했는데 일 차 전도여행이 지난주 Q.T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그리고 교회의 보내심을 통해서 우리 바나바와 사도 바울과 그리고 선교팀들이 선교를 떠나지요. 다 기쁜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성령님께서 보내셔서 어려운 사역들을 잘 감당하는데 그 가운데 마가라 하는 요한이 중간에 중도 포기하는 일도 있었고요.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쫓겨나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했죠. 그러나 정말로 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면서 기쁨으로 열매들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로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 예루살렘 교회에 모여서 선교에 대한 보고도 하고 함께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찬양하는 그 놀라운 시간인데요. 그 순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냐? 바로 오늘 말씀 일 절 바로 이렇게 시작되는 것이죠. 제가 한번 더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아멘. 누가 등장하느냐? 성경에서는 이름을 밝히지 않았지만 그저 어떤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선교보고를 하고 즐거워하는 그 상황 가운데 찬물 끼얹는 듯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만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그 은혜로 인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더하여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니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합니까? 그것에 대해서 논쟁을 하게 되고요, 다툼을 하게 되는, 어찌 보면은 분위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는 상황 속에서 오늘 말씀이 이루어지는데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과 이 부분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분위기를 이상하게 힘들게 만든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무엇이냐? 어떤 사람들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이 사람들이요, 어떤 사람들이죠? 무엇을 얘기했습니까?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인정했습니다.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생각한 건 무엇이냐? 예수님을 믿는 것은 맞지만 플러스로 꼭 거기에 더하지 한 가지로 무엇이냐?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이것을 주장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들을 공격하기 위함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 할례 받지 않지 않습니까? 유대인들만 할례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중에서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 할례를 받지만 이방인들은 할례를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이방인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혹은 우리만 구원을 받을 거다 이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들은 정말로 공동체를 사랑하기에 사랑의 마음으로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먼 길 예루살렘 교회까지 와서 축제의 분위기 속에 있는데 어떻게 그냥 찬물을 끼얹기 위해서 혹은 그 사람들을 정죄하기 위해서 이야기했겠습니까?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어떤 이들에게는 할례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이것이 공동체를 위한 길이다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신념이었기 때문에 이거를 꼭 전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왔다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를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저는 그들이 가진 마음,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 공동체가 지켜야 되는 거룩함과 눈에 보이는 구별함이 필요하다라고 요청하는 그 사랑의 마음만큼은 우리도 배우고 가져야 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여러분들은 공동체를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습니까? 달려나아가서 사람들에게 이거는 꼭 해야 됩니다. 이거는 꼭 우리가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분위기를 때론 찬물을 끼얹는 그런 분위기가 될 수 있지만 사랑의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마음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우리에게 그 마음이 있기를, 기꺼이 수고하는 또 용기를 내는 그런 마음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선동이 아닌 얼굴을 마주한 다툼입니다. 지난주 큐티에서 유대인들이 나왔던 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들이 했던 행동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에요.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느냐? 바나바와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는 궁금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게 진짜 복음일까? 진짜 진리일까에 대한 관심을 갖지 않았고요. 오직 이들이 갖고 있던 마음은 무엇이었냐? 바울과 바나바의 제거, 이들을 쫓아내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떻게 했느냐? 얼굴을 숨기고요, 다른 사람들을 선동하여서 바울과 바나바를 공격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등장한 어떤 이들은 어떻습니까? 숨지 않았습니다. 직접 먼 길을 찾아왔고요. 예루살렘 교회 앞에 서서 바울과 바나바 앞에 나와서요, 본인들이 해야 되는 말들을 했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적지 않은 다툼과 변론을 벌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때론 세상 가운데서는요, 사랑의 연합이라는 명목하에 좋지 않은 것들을 그냥 덮어버리고 나아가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 보시면 사랑의 다툼이었습니다. 비록 그것이 진짜 복음과는 조금 거리가 멀었지만 음모가 아니었고요, 토론이었으며 저는 그것이 진짜 진리를 찾아가는 과정이었다, 과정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사랑의 연합이 필요합니다. 우리 뉴송와이 안에 사랑의 연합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동시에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때로는 사랑의 다툼도 필요합니다. 사랑의 다툼이 일어날 때 정죄와 싸움이 아니라 정직하게 대화를 하고 나누고 주님 안에서 이야기를 들으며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또 맞는 것은 받아들이고 틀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설득하게 과정을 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결정에 대한 순종입니다. 저는 이 어떤 이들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고요. 또 사랑의 다툼이 참 위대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결말이다라는 거예요. 논쟁으로 교회가 분열되지 않았습니다. 이 논쟁을 통해서 예루살렘 사도들과 장로들이 함께 대화와 토론을 했고요. 결국에 베드로와 야고보의 증언을 통해서, 성경의 증언을 통해서 바른 답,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내려졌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결론이 내려졌을 때 치열하게 싸우고 다퉜던 그 어떤 이들이 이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아니야, 끝까지 아니야, 끝까지 내 말이 맞아 라고 싸우고 다툰 것이 아니라, 혹은 그럼 난 이런 집단에서 떠날 거야 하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싸우고 다퉜지만 그 공동체에서 결과가 내려졌을 때 그 결과에 대해서 아름답게 순종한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것이죠. 왜요? 비록 다를지라도 공동체의 결정을 하나님의 권위로 생각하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오늘 이 어떤 이들을 좀 기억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이들이 가졌던 공동체를 향한 사랑의 마음, 그 순수한 마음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숨어서 선동이 아니라 얼굴을 드러내어 정직하게 토론하고 다툼할 수 있는 그 용기, 그리고 그 결정에는 아름다운 순종이 있기를 저와 우리 뉴송와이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어떤 이들을 바라보며 배울 수 있는 것들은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가졌던 사랑의 마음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하고, 숨어서 내 뜻이 관철되기를 다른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이 아니라 얼굴을 드러내고 함께 대화하고 토론할 수 있는 그 마음과 용기, 그리고 공동체에서 결정했을 때 그 결정된 결과에 대해서 아름답게 순종하는 그 용기 또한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피곤한 월요일인데요. 우리 힘내시고요. 우리 특별히 우리 선교 중인 우리 김주현 전도사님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우! 아유, 전도사님 수고했습니다.